아이고 씨. 아, 왜 안 되지? 약간 진한 형꼴 나는 것 같은데? 아! 아, 이제 실수하면 루시설이 아니다. 씨.
안녕하세요, 롱보드 라이더 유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원에 잠깐 나오게 됐고요. 오늘은 재미난 친구한테 당신의 트릭 팁을 하나 배우고자 이곳으로 잠깐 나오게 됐는데, 오늘의 당신의 트릭 팁을 알려줄 친구는 바로 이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리디얼 롱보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프리디얼 롱보드의 경호입니다. 제가 이렇게 또 유지형과 함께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제가 노컴 bigger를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면 바로 노컴 bigger 바로기!
어... <laughs> 경호한테 노컴 비거스핀?
네, 맞아요.
어, 노컴 비거스핀을 한번 배워볼 예정이고요.
<laughs>
Hard trick이긴 한데 어, 어느 정도 보드를 좀 탈 줄 아는 사람들이라면 충분히 연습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트릭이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노컴 bigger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일단 보고 가시죠.
맞아요. 저는 오늘 양발로 보여드릴 겁니다. 네, nolly하고 fakie를 보여드릴 건데 둘 다 스타일이 틀려요.
어...
그래서 자신이 맞는 스타일을 찾아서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노컴 bigger 트릭 같은 경우에는 우리 유지형께서 또 많이 쓰시는 트릭이잖아요. 그래서 유지형을 좋아하신다, 이 트릭은 꼭 익히셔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씨. 아, 왜 안 되지? 약간 진한 형꼴 나는 것 같은데? 아! 아, 이제 실수하면 루시설이 아니다. 씨. 그렇지. 네, 제가 오늘 알려드릴 트릭은요, 노컴 비거스핀인데, 노컴 비거스핀을 하시기 전에 노컴 big을 하실 줄 알아야 되고, 노컴 big을 좀 약간 능숙하게 하신다는 전제 조건 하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노컴 big을 하실 때 풋 포지션이 있잖아요. 그 풋 포지션으로 잡습니다. 하지만 보통 킥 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앞으로 나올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앞으로 나오는데 이렇게 하시면 발의 컨트롤이 떨어지기 때문에 약간 발끝으로 자신이 컨트롤할 수 있게 발끝으로 잡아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뒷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중간에, 보드 중간에 위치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자, 그리고 자, 일단 nollie, nollie stance에서 한 방에 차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nollie stance로 한 방에 차는 방법은 노컴빅을 어느 정도 하실 줄, 하실 줄 아신다면 돌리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돌리는 연습은 그냥 두 발 다 올라가지 않고 처음에 이런 식으로 발을 잡아주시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발을 어느 정도 올릴 줄 아신다 하시면은 이때 어깨는 노컴 빅스핀 하는 것보다 조금 더 빨리 돌려주시는 게 좋아요. 네, 어깨를 빨리 돌려주시는 게 좋은데 어깨를 어떻게 빨리 돌리냐? 처음에 시작하시기 전에 자, 어깨를 닫고 있지 말고 살짝 열어주세요. 앞을 본다는 느낌으로 열어주시고, 자, 랜딩 하실 때 일반적인 노컴 빅스핀보다 도약을 조금 더 해야 되거든요. 조금 더 앞으로 뛴다는 느낌으로. 그 대신 내가 노컴 빅스핀, 그러니까 노컴 비거스핀 가는 방향 쪽으로 도약을 좀 더 하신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여기 앞에까지, 이렇게 여기 앞에까지 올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랜딩을 어떻게 하시냐. 자, 랜딩 하실 때는 겁먹으시면 안 돼요. 겁먹으시면 안 되고 약간 어, 노컴빅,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 정도 돌아갔을 때 점프를 해야 합니다. 그 대신에 어, 도약 장소를 어느 정도 자기가 생각을 하신 다음에 랜딩을 하시는 게 좋아요. 보여드릴게요. 자, 이 상태에서 돌려줍니다. 그 상태에서 어느 정도 도약 장소를 정하시고 랜딩을 하시는 게 좋고, 자, 뒷발이 먼저 올라가기 때문에 뒷발 먼저 올라가시고 나서 바로 앞발을 준비를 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노컴 비거스핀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여기까지 nollie 비거스핀, 그러니까 nollie 노컴 비거스핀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약간 fakie 하실 때는 살짝 저는 좀 틀리게 합니다. 자, fakie 하실 때는 약간의 매뉴얼을 끌어주시는 게 조금 더 편해요. 보여드리면 약간의 매뉴얼을 끌어서 돌려주는, 네, 그 대신에 매뉴얼을 끌게 되면은 보드가 멀리 떠나게 되거든요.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매뉴얼을 살짝 끌어주면서 도약을 조금 더, 매뉴얼을 끄니까 좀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도약을 조금 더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보여드리면 이 상태에서 도약을 살짝 더 해주시면 보드가 앞까지 옵니다. 그래서 아이고 씨, 다시 한 번 더. 으이씨, 오면서 할게, 오면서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아. 근데 제가 제일 트릭을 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약간 오사공 트릭이라 해서 빨리 차거나 아니면은 랜딩을 빨리 하려고 빨리 점프하시거나 이러시면은 진짜 다치실 위험이 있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트릭 하실 때 항상 천천히 천천히 하셔도 어, 충분히 랜딩할 수 있고 충분히 돌릴 수 있으니까 항상 천천히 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아무래도 오사공 트릭이다 보니까 살짝 위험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초급자 분들은 어, 시도를 하실 때 노컴빅을 최대한 많이 연습을 해서 능숙하게 연습을 하실 다음에 노컴 bigger를 들어가시면 좋습니다.
Nollie stance로 할 때는 한 방에 찰 때 최대한 천천히 돌리고 나서 landing. 자, 반대발로 하실 때는 마찬가지로 천천히 하시되 약간 deck를 매뉴얼 끌고 하시면 조금 더 편한 방법을 선택을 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경호한테 노컴 비거스핀을 배워봤습니다. 뭐, 음.
네.
<laughs> 추가적으로 뭐 더 설명할 거라든지 간략하게 요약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아주 좋죠? <laughs> 어, 제가 트릭에 대해서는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up down, 앉았다가 일어나서 점프하는 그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리고 최대한 안전하게 천천히 연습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음.
그리고 어, 제 페이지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 저 프리디얼 롱보드 페이지가 있거든요.
<laughs> 네.
그리고 지난번에 그 진환 형 이 삼육공 셔빗 trick tip 올렸잖아요.
음. 그쵸.
그분과 함께 같이 멤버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곡성에서 활동을 하기 때문에 또 제가 혼자 연습하는 방-, 방법이라든지 그 다음에 유지형이 설명했던 트릭 팁에서 조금 더 부가적인 설명 같은 영상도 많이 있으니까요. 많이 찾아와 주세요. <laughs> 그 유지형이 딱 찍어주고 구독자 백 명당 오만 원씩 밥 사기로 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유지형 맛있는 거 먹이고 싶으면 구독하러 오시라고요.
네. 네, 프리디얼, 아니, 잠깐만.
프리디얼 롱보드.
프리디얼 롱보드 어, 유튜브 계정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이 친구가 저한테 밥을 사기로 했습니다. <laughs> 아무튼 어, 경호 페이지도 많이 놀러가 주시고 어, 앞으로도 재미난 영상으로 많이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가끔씩 유지형이랑 브이로그도 찍어가지고 유지형의 그 게이 사생활을 다 파헤, 파헤쳐 보겠습니다.
<laughs> 무슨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안녕.
빠이빠이. 짜잔. 안녕. <laughs>
잠깐만.
Let's go.
고!
아잉.
살짝 올라오시고.